안녕하십니까. 경상도 분석왕입니다. 승부는 분석에서 시작된다. 8월 21일 KBO 98회차 바로 들어갑니다. LG와 롯데입니다. LG가 전력과 흐름에서 압도적 우위입니다. LG 승 추천드립니다. 승리는 물론 안정적인 경기 흐름 예상. LG 마헨 1.5 추천드립니다. LG의 화력과 롯데의 반등 시도에 득점 경기 예상. 오버 8.5 추천드리겠습니다. NC와 삼성입니다. 가라비토의 투구 안정성, 영성 분위기, 삼성 승 추천드립니다. 안정된 운영으로 충분한 차이 가능 봅니다. 삼성 풀엔 1.5 추천드립니다. 투수전 흐름, 점수 억제 경기 예상 9.5 언더 추천드립니다. KT와 SSG 직접 맞대결 승리, 흐름 우위, SSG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근소한 차이로 승리 예상해봅니다. SSG 마헨 1.5 추천드리겠습니다. 양팀 선발 매치업 강하고 득점 억제 흐름으로 7.5 언더 추천드리겠습니다. 기아와 키움입니다. 기아 최근 흐름, 전력에서 우위, 기아 승 추천드리겠습니다. 기아가 가소평가될 수 있는 리스크 존재, 근소한 승부 예상, 키움 풀엔 1.5 추천드리겠습니다. 선발 제구력 있지만 타선 응집력 기대해봅니다. 오버 8.5 추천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화와 두산입니다. 두산 상승 분위기 및 선발 우위, 두산 승 추천드립니다. 대승 또는 안정적인 승리 가능성, 두산 마헨 1.5 추천드리겠습니다. 최근 양팀 타선 활발하고 득점력 기대해봅니다. 7.5 오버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98회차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내일도 날카로운 데이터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경상도 분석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